안녕하세요, 윤원지TV입니다. 오늘은 맵 제작을 제가 그냥 직접 제작할 수 있습니다. 근데 하지만 트로피는 얻지 못하고요. 그냥 재미로 하는 거입니다. 맵 이름이랑 showdown, 잼그랩, 등등 있는데, 듀오는 지금 아직은 없습니다. 곧 있으면 뭐 개발할 거라고는 들었는데, 윤원지 이름, 맵 이름, 윤원지, 그 다음에 생성 눌러주시면은 이렇게 뜨는데요. 여기 아랫부분이 있는데 여기에서 골라가지고 하는 거입니다. 그래가지고 아무데나 두면 되지. 이렇게 빨간색 표시 뜨면은 처음부터 실행을 해야겠습니다. 다시 실행도 있고 전체 삭제도 있고 저장도 있고, 저장은 나중에 일단은 너무 지루하니까 일단은 빨리 감기로 해보시죠. 네, 이제 다 만들었네요. 이걸 우리가 만든 걸 플레이하는 방법은 이렇게 찬성 게임인가 그쪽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여기 아래 지지지 올려서 올려서 여기 잼그랩이 있네요. 그리고 친구랑 같이 플레이할 수도 있습니다. 저는 시박연이라는 사람과 함께 하겠습니다. 일단 8비트로 바꾸고 이번엔 8비트로 가젯 사용 표시 뜨고 시바견을 초대해 보겠습니다. 초대, 시바견이랑 같은 팀이네요. 이게 앞으로 직진. 다 여기 있는 사람들은 시바견 빼고 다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 인공지능은 어떻게 설정돼 있냐면은 무조건 거의 돌진이고 또 뭐 보석 먹으면 튀는 성질입니다. 그래서 다 인공지능입니다. 인공지능도 꽤 바보일 때가 있어요. 위기에 처하면 무조건 궁을 씁니다. 궁이 있으면. 그래서 여기 지트키 있으니까 늦다 하고 위험한 순간에 딱 이걸 써주면 완전 꿀팁이죠. 근데 제가 목숨 하나 가젯을 쓰고 싶은데 그 가젯 이미 끝났어요. 튀고 혹시 위험하니까 8비트 썼네. 이때 튀는 거죠. 이때 그쪽 아래다가 설치해놓으면 완전 좋습니다. 이거 뭐 순간이동 가젯이 꽤 좋거든요. 있진 않지만 체험만 해봤습니다. 블루팀 카운트다운. 아니 뭐야, 왜 이렇게 못해 시바견. 일단은 저 로사 엥, 가네. 인공지능이 자기 뭐지? 자기 그 위치에 닿으면 무조건 공격합니다. 먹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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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안돼! 지켜 지켜 지켜! 오, 안돼, 날 지켰어야지. 오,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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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주 좋아. 8비트 8비트. 엥. 아, 1박에 또 끼어들었네. 먹고 먹고 보 불 불 불 불 불 불 불. 아, 1초 남았네요. 매치 종료. 그래도 1등은 했습니다. 제가 스타 플레이어네요. 끝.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해주세요.